아, 시작했구나. 화면 오픈할게요. 은근히 이거 사실 이 채널 의미 없거든요. 파동상으로 따지면 이게 뭐 1, 2파를 해놓은 채널이고 이게 뭐 이렇게 가속이 안 붙었으니 이건 더 이상 의미 없는 채널인데 신기하게 여기서 이제 비비는 무빙이 나와요. 그죠?
네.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요 추세선을 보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추세선도 깼으니까 조심은 좀 해야겠죠. 이제 완전히 이런 식의 무빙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이건 지워야겠다. 헷갈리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 최고점 찍고 A, B, C 이렇게 떨어졌죠. 잘 뭐 어떻게 보면 플랫으로 볼 수도 있고 고점 갱신 안 했으니 그냥 일반적인 지그재그로 볼 수도 있죠. 요 구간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A, B, C 여기는 뭐 올리려다가 실패한 것 같고 여기도 A, B, C 여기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 B파에 대해서 1.618하고 1.272 되돌림 사이에서 스탑 걸렸고 여기에서는 정확히 1대1을 거의 찍은 거예요. 살짝 오버됐긴 했지만 마찬가지로 여기도 올라갈 때는 뭐 ABC 찍고 여기도 거의 이런 식으로 떨어졌는데 지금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죠?
네, 저도 약간 보고 있어요.
여기서
네.
요렇게까지 진행했던 시간이 있으니 B파도 아마 뭐 어느 정도 시간은 진행을 해야겠죠. 네. 다만 요 채널 선에서 저항을 좀 맞는 느낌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파동 A 하나를 끝났다고 보고 네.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C파가 떨어지든 수렴을 하든 뭐 그런 무빙이 나오겠죠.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돌림이 236도 아직 안 준 거거든요. 떨어진 게.
네.
그러니까 뭐 B파 올렸다가 한 번 더 떨어져서 236을 주고 요거는 안 나올 가능성이 아마 크겠죠. <laughs> 나오면 좋기는 한데 어쨌든 요것도 이제 돌리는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 네. 뭐 어떻게 수렴을 하든지 뭐 한 번 더 떨어지든지 해가지고 돌리겠죠. 보시면 4시간 이평 여기서도 요거 잘 보시면 200이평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점점점 올라오는데 나머지 이평들이 거기서 와리가리 치면서 꼬인 형상. 이거 한번 본 적 있죠, 우리?
어디, 아, 저쪽에서 신곡 찍기 전에.
네, 이쪽에서 한번 봤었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쪽에서 좀 압축을 해서 보면 캔들을 지워볼까요?
거기도 그랬, 네, 거기도 그랬고 계속 그랬어요. 네.
캔들을 지워보면 4시간 이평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마 이게 일봉에서 이런 식으로 됐을 것 같아요.
네.
일봉에서 한번 볼까요? 네, 일봉에서 그렇게 나왔죠. 4시간 이평하면서 꺾이면서 위아래로 수렴하다가 아래로 때려박으니까 한참 갔죠. 이번에도 4시간을 좀 보면은 4시간 기준으로 이평들 위아래로 이렇게 하다가 아래로 쏟았으니 조금은 하방 위주, 숏 위주로 대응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숏 위주라고 해서 이게 무조건 지옥 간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롱 매수 타점을 잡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좀 <laughs> 이게 말장난이기도 한 것 같긴 한데 숏이라고 해서 지옥 간다기보다는 롱 매수 타점을 찾는다는 생각으로 보면 그래도 괜찮거든요. 네, 어찌됐든 간에 여기 다시 캔들을 좀 올려보면은 N파동 또 올라가면 N파동에서 저항을 맞겠죠. 결국. 그러면 또 떨어진다면은 또 N파동에서 스탑이 걸릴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N파동이었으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반등을 먹어도 되고 뭐 그런 거죠. 물론 뭐 이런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여기가 많이 파동 보시던 분들이 많이 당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N파동 떨어뜨려 놓고 N파동 고점 갱신 살짝 해놓은 상태에서 집어 던졌는데 N파동에서 안 멈추고 3파값까지 가버린 구간이 한 군데, 뭐 일봉에서는 이런 거 가끔씩 있으니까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일봉에서도 지금 고점 이평 패턴이 나오고 있죠. 요거 잘하면은 B파가 여기 파란색 52평 정도 리테 정도 줄 수 있거든요. 거기까지 B파 생각했다가 뭐 요게 하방 테스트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전반적인 흐름이 여기 이제 다시 작은 시간대에서 조정 구간인 거죠. 일단 이게 조정 구간으로 이렇게 좀 짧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첫 파동이 N파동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 첫 파동이 임펄스로 떨어졌다, 이런 형태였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봐야 되는 건데 일단 N파동이니까 저점 갱신 안 하는 걸로 보고 있고, 만약에라도 혹시 여기서 B파 왔다가 이게 3파 값을 찍는다 그러면 여기도 열어놔야 되는 구간인 거죠. 일단 올라오고 난 다음에 그 파동을 보면서 생각을 해야겠죠. 그 부분은.
서클하고 변곡 시간 한번 보일 수 있나요?
네. 근데 저 화면 안 보여주셔가지고
아, 그런가요? <laughs>
화면 공유도 안 돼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왜 이렇게 해놨을까? 예, 지금 풀리실 거예요, 이제.
저 그래서 유튜브로 보고 있었어요.
아, 이거 실수했네.
일단 이거 4시간 차트고요. 어제 방송할 때 이거 뭐야 여기 얘기했었는데, 네, 여기가 또 날봉에서 지금 이쪽하고 겹칠 거다라고 했었는데 4시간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네, 여기가 이평이 올라와서 여기 다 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롱을 조금 받았는데, 예, 롱을 좀 받으면서 지금 하도 무빙이 계속 N파동만 나와서 단타만 쳤는데, 일단 지금 제가 어저께 그래서 말씀드린 거는 다 드렸고, 일단 지금 한 가지 봐야 될 게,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올라가는 쪽 시나리오에서 생각을 해보면, 한 시간으로 봐야겠다. 안 보이네. 예, 여기가 지금 바닥에서 시작 올라왔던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이거 피보나치 시간을 구해보면 확장으로 구하면 이게 이제 오늘 새벽이 되거든요. 오늘 새벽에 이렇게 맞추면은, 예, 또 이거 1시간 차트에서 구한 거라 앞뒤로 1시간에 오차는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오늘 새벽 6시에 혹시나 요렇게 갈 수도 있어요. 예, 요렇게 갈 수, 예?
고점 갱신. 고점 갱신인 거죠?
예, 요거 하나 일단은 생각을 해둬야 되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만약에 고점을 갱신할 거라면, 여기서도 그랬거든요.
네.
여기서도, 어딜까? 여기가 고점이었나? 여기 하나 확장으로 하면은, 잠깐만, 여기가 먼저인가 보다. 네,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아닌데? 여기로 해야겠다. 네. 아, 여기 382가 아니었네요. 618에서 올랐네요. 어쨌든 여기서도 이렇게 확장으로 주고, 어느 정도 기간을, 그 조정 기간을 준 다음에, 예, 그 다음 피보나치 시간에서 올라갔거든요. 올라간 다음에 고점을 다시 갱신했으니 이렇게 확장을 주고, 이렇게 확장을 주고, 네, 또 조정기간 수렴 이렇게 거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무빙, 여기서 슈팅은 안 나왔는데, 네, 여기서부터 예, 저점을 갱신은 안 했거든요.
네, 그쵸.
요랬을 때는 다시 이렇게 당겨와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또 382, 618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갔어요. 네, 만약에 위로 올라가는 시나리오라면 요런 피보나치 조정기간 최소한만 618 처음에는 예, 확장으로 봤을 때 이때는 이제 여기서 확장으로 봤을 때 최소한만 주고 올릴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저점을 갱신을 하더라도 얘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꼬리 찍고 위로 올려야 될 거예요. 이때처럼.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는 관점에서는 일단은 요거 하나 좀 체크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저점을 낮추지 않고 요런 패턴을 만들었으니 일단은 요거도 이제 뚫리겠죠. 뭐 요런 거를 일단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롱 올라오면, 예, 제가 오늘 아까 45점 몇이었죠? 4였나요? 5, 4, 5 여기서 일단은 정리 한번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라인이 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돌파하고 뭔가 해서 위로 올라갈 거라면 요런 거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평상 예, 좀 한 번에 뚫기가 어렵다라는 거, 그거 하나 좀 알고 계시고요. 네, 일단은 요거 태웠어요, 4시간. 예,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베껴가려면 예, 조금 걸리긴 할 것 같다. 예, 그거랑 그다음에 오늘 또 말씀드려야 될 게 이제 요거 이탈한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요거를 이탈한 상태인데 이탈했는데도 불구하고 리테 주고 떨어지는데 저점을 갱신을 안 하고 지금 재차 또 비비고 있잖아요.
이탈했죠.
예, 이럴 때는 로그를 풀었을 때 만약에 다시 내려온다면 그때 여기 깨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요런 구간이 요랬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게 날봉으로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그 자리 같아요. 그러니까 위든 아래든 한쪽 터지면 많이 터질 자리 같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요때도 이랬어요. 날봉으로 보면은 네, 이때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코로나 때부터 쭉 이은 선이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여기 이탈했을 때 지옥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숏 그때 크게 먹었었잖아요. 네, 근데 얘가 재차 올려서 리테하고도, 예, 저점을 안 낮추고 또 비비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와서 날봉으로 보면은 지금 작은 1시간으로 봤을 때랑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랑 지금 똑같아요. 예, 위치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본다면. 그래서 근데 여기가 지금, 예, 여기 며칠 전 고점이었죠. 여기가 지금 이제 떡상이든 떡락이든 결정이 지어지는 구간이 아닌가 싶거든요. 예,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본다면, 그러면 혹시나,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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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주고 여기서 이제 결판 나지 않을까 싶어요. 예, 큰 방향이. 그래서 한 마지막 주 가까이 가야, 예, 마지막 주 정도, 예, 그때 큰 방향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반등 와서 갖다 붙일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일단은. 네, 요 관점이에요, 저는. 일단 4시간이 지금 골든 크로스가 다 나기 때문에, 예, 아까 2평 보여드렸을 때 2평 태웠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갖다 붙이기라도 해야 될 것 같다. 예, 고점 갱신까지는 아니어도 갖다 붙이기는 할 것 같다. 약간 요 관점이에요, 지금. 지금 말하는 사이에 좀 뚫고 올라가네요.
근데 조금 올랐죠?
아까 고점 라인에 또 붙였네요. 예. 네, 일단은 그래요. 그래서 저 지금 일단 1차 컷, 1차 부분 익절 여기다 걸었거든요. 1시간 구름대 밑에. 예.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익절 컷으로 올리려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나요? 어제 방송에서 저희 웬만큼 다 얘기해서 그죠? 더 얘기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네.
아, 그리고 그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 저기 뭐야 지금 그거 대회 이거 얘기해도 되죠, 석형?
어, 되죠? 되겠죠?
네.
네.
바이빗에서 대회 하거든요. 그래서 네, 요거 저희 팀 이름 이거거든요. 네. 혹시 같이 하실 분들 있으면 저도 그냥 200만 원만 넣었거든요. 예, 200, 2000달러죠, 그러니까. 예, 2000달러 넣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는, 아직 대회 시작은 안 했고요. 등록 기간이거든요, 오늘부터. 예, 근데 지금 200달러, 200만 원 넣어놓고 지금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거래를. 이거 같이 하실 분들 있으면, 예, 조금 이거 좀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기 뭐야, 페멕스랑도 제휴를 해가지고 그것도 조금 되는 대로 링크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이벤트 있으면 알려드리고. 도미넌스 그냥 제가 볼까요, 석형?
아, 네. 그러시죠.
네. 네. 도미넌스는 오전에 말씀드린 그대로네요. 여기가 지금 저항 라인이거든요. 단기 저항 라인이라서 일단 알트코인들 조금씩 줍줍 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근데 도미넌스가 날봉으로 보면 이게 지금 반등 타이밍이에요. 도미가. 예, 의문도 이제 얇아지고 날봉으로 봤을 때. 그래서 지금, 예, 그래서 일단 얘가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알트코인들 너무 길게 홀딩할 생각은 하지 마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일단은 지금 한 시간으로 봤을 때 저항 맞고 일단은 다시 잘 빠져주고, 아까 여기 저항 라인, 잠깐만요. 네, 저항 라인에서, 아이고, 네, 저항 라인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추세라서, 네, 여기 깨고 내려가고 비트는 올라가고 그러면은 저희가 바라는 그 최상의 시나리오가 나오겠죠? 네, 최고의 시나리오가. 도미넌스는 그냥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지금 뭐, 네.
없으시면
여기서 정리를 할까요?
네, 네, 그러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방송 여기서 종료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